118페이지에 5번, 118페이지 5번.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 ABC에서 AH랑 그 다음에 BC랑 직각이래. 직각이야. 근데 삼각B의 값을 구하여라. 아까 했던 짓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맨날 하던 짓을 그럼 우리도 또 한번 해봅니다. 뭘 해보냐고요? 네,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있으면 누구세요? 8입니다. 8. 누구세요? 15입니다. 그러면 8을 제곱해 볼까요? 8, 8에 64. 15를 제곱해 볼까요? 얼마입니까? 225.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얼마인가요? 그렇죠. 289, 289. 서울대 앞에 289 종점 있었죠? 얼마죠? 그렇죠. 17의 제곱이죠. 8, 15, 17. 이 비율 다시 한번 8, 15. 직각 8, 15, 17. 이 비율 외우란 얘기죠. 네, 8, 15, 17. 그래서 외웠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 길이가 얼마다? 17이다. 외웠잖아. 자, 그 다음에 너무 쉬우니까 그냥 책에다 곧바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각, 이 각 전체 이건 90도고요. 여기 요만큼이 x래요. 그럼 얘가 y예요. 두 개 합치면 뭐예요? 90이에요. 왜요? x, y 이거 두 개 합치면 90이잖아. 그래서 y, x 합치면 90이니까 x, y 합치면 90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y니까 여기가 x죠. x랑 y 합치면 90이라면서요. 이게 직각삼각형에서 비율로 그냥 공짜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sin x를 구하여라. 자, sin x, sin x가 어디 있어? 여기 x. 작은 거로 보면 안 돼. 모르니까. 그러니까 큰 거 x로 보는 거야. 여기 x로 봐서 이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 17분의 15 끝. 다음에 17분의 15 적어줘. 그러자 17분의 얼마이다? 17분의 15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sin y를 봐라. sin y, sin y는 빗변분의, 자, y의 높이가 얼마입니까? 8이죠. 그래서 17분의 8, 17분의 8. 그 다음에 코사인 y다. 코사인, 코사인 그림자 코사인 y이다. 그럼 y 빗변분의, 그렇죠, 밑변 17분의 15, 17분의 15. 그 다음에 탄젠트 x를 구하여라. x 보이죠? x 빗변분의 높이, 빗변 높이 8분의 15, 8분의 15. 끝. 좋죠? 그 다음에 확인 5번 들어갑니다.
확인 5번. 뭐 공짜야. 여기 x야. 그러면 여기가 x면 얘가 누구야? 누군 누구야? 얘가 y지. 그러면은 이게 직각이니까 x, y 합치면 xy죠. 그럼 얘가 y가 되는 거고요. 그런데 뭘 구하래요? 탄젠트 x를 구하래. 탄젠트 x. 이거의 탄젠트. 그럼 빗변분의 아니, no no no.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잖아. 어? 어? 포가 5야. 5는 여기가 3이지. 3. 3대 4대 5잖아. 3대 4대 5. 변형도 없어. 너무 쉽잖아. 그래서 탄젠트 x를 구하라. 4분의 3. 6번입니다. 자, 6번 봅시다. 6번. 역시 똑같죠? 어? 근데 똑같긴 똑같은데. 잡아. 5, 12. 누구세요? 5, 12. 5, 12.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저는 13입니다. 됐어? 5, 12, 13. 네. 이걸 못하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5, 12, 13. 그런데 얘가 x야. 그럼 얘가 y죠. 왜? xy 합치면 90도라면서, xy 합치면 90도라면서. 뭔 말인지 알았어? Y. 그럼 여기 당연히 x가 되는 것이죠. 두 개 합하면 90도, 두 개 합하면 90도가 됩니다. sin x를 구하라. X 보이죠? X? sin x를 구하라. 여기서 빗변분의 x의 높이 5. 그래서 13분의 5가 됩니다. sin x 13분의 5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y, y의 코사인 값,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역시 13분의 5. 정답은 13분의 10. 네. 좀 빠르게 끝났네. 여기까지입니다. 118페이지 마칩니다.